빰 빠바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신다면 먼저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군요. 이제 백야극광을 다운로드하셨고 이제 공식적으로 처음 게임하는 날이겠군요. 이제 게임 시작해도 돼요? 어, 안됩니다. 게임을 하려면 먼저 배워야 할 것들이 많답니다. 오늘의 백야극광은 바로 한 게임 개발사의 노력과 인내와 비전과 결심과 땀과 피의 결실이죠. 특히 피의 결실이죠. 편하게 하기 위한 리세마라부터. 백야극광도 다른 수집형 게임처럼 리세마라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게 사실입니다. 설치가 끝나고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리세마라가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일 다시 삼까지만 돌려 십 회 진행하는 방법, 일 다시 십까지 돌려 육성 한 개 확정, 이십일 회 플러스 십 회, 일 다시 십육 클리어 후 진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편한 방법을 골라 하시면 됩니다. 리세마라 종류 설명이 요란해요. 리세마라 종류 설명이 요란해요. 리세마라 종류 설명이 요란해요. 요란하다니까요. 리세마라 종류 설명이 요란했었죠. 아니야. 자, 이륙 조건. 오늘날의 까다로운 이륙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언제나 최신 픽업 정보를 알아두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소 딜러와 체인저 각각 하나씩 먹으면 됩니다. 이건 신규 유저 전용 소집이죠. 이십일 회로 주로 체인저를 먹을 수 있죠. 이건 항시 있는 통용 표집 소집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히 예술적인 속성별 추천표죠. 덱 편성. 이제 게임해도 돼요? 아니요, 덱 편성을 하기 전에는 시작할 수 없어요. 덱 편성을 이해한다는 건 앞으로의 플레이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죠. 덱 편성의 기본값은 딜러 둘, 체인저 둘, 서포터 하나 또는 딜러 둘, 체인저 셋입니다. 당신이 같은 속성 딜러와 체인저를 먹었다면 문제가 없지만 다른 속성이라면 곤란하겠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럴 때는 리더를 딜러로 두고 나머지는 체인저 속성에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딜러만큼이나 체인저도 중요하죠. 그러니 뉴비 기준 체인저는 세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참 쉽지 않나요? 이제 게임해도 돼요? 아하, 아직 안 돼요 뉴비씨. 빠트린 게 있습니다. 속성이죠. 백야극광은 속성이 중요하기에 시작 속성을 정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얻은 딜러나 체인저 위주로 잡기는 하지만 속성의 특징을 알아두면 나중에 편하겠죠. 물은 유티기가 많고 초반에 맞추기 좋은 특징이 있죠.
숲은 체인 능력이 출중하고 강력한 활용이 가장 큰 특징이죠. 불은 강력한 화력이 특징이죠. 번개는 스플래시가 특징으로 있습니다. 이제 게임해도 돼요? 잠깐만요. 아직도 몇 가지 사항이 남았어요. 클래스. 자신의 캐릭터의 클래스를 이해하는 건 중요한 일입니다. 버스터는 주로 메인 딜러의 역할이죠. 주로 칸 데미지 방식을 띠죠. 스나이퍼는 넓은 범위가 특징이며 개체 데미지 방식을 띠죠. 또한 가장 취급이 안 좋은 클래스인데 그래도 몇몇 예외는 존재합니다. 체인저는 바닥을 타일로 바꾸는 클래스죠. 이 역시 몇몇 예외가 존재합니다. 서포터는 heal, buffer, debuffer 등 다양한 역할을 하는 클래스입니다. 이제 클래스 정보가 정리되었으니 게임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겠죠? 하하, 진정하세요. 아직 시간은 많아요. 아직 볼 게 남았습니다. 전설 오로리안. 당신이 진행을 하다 보면 전설 오로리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뭘 받을지 고민이실 텐데 우선 자신의 속성에 맞춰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불속성 전설은 마지막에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성능이 다른 전설들에 비해 떨어지거든요. 이제 기본적인 교육이 끝났으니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